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에 입학하는 인하대 의예 이 번에 대해서 공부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동영상을 듣기 전에 다음 수학물들이기 의치대 약대 논술에 프린트 있으니까 프린트 뽑고 프린트 보시면서 동영상 들으시기 바라겠습니다. 모의논술이나 논술 특강 또는 어, 추석 논술 특강을 듣고 싶으신 분은 유튜브 수학물들이기 게시물 두 번째 참조하시고, 여러분 이런 것들은 시간 나실 때마다 꼭꼭 챙겨 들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미리미리 논술 준비하시고 어, 인하대 의예의 꿈을 이루는 은혜의 역사를 쓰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제시물 읽고 물음에 답하라겠죠. 어, 처음 몇 개의 항과 이웃하는 여러 항 사이의 관계식으로 수열을 정의한 것을 수열의 귀납법 정의라고 하죠. 그러니까 에이엔과 에이엔 더하기 일 관계식이 있으면 일 항 알면 이 항이 나오고 이 항 하면 삼 항이 나오고 뭐 귀납법으로 정의된 것이 되겠죠. 그것이 가의 설명이 되겠고, 나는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어떻게 되죠? 알파에 대해서 코사인 알파는 뭐랑 같죠? 구십 빼기 알파 사인 값이랑 같겠죠. 구십 더하기 알파 사인 값이랑 같겠죠. 이건 이제 알파를 A각 취급하면 이게 일 사분면과 이 사분면 각이 되는데 사인 값은 일 사든 이 사든 다 양수가 되겠고 어, 사가 코로 바뀌죠. 구십 도에서 놓을 때는. 그래서 이게 성립한다는 걸 알 수가 있겠고, 자, 그 다음에 자연수 n에 대해서 an 더하기 일은 요거를 만족하는 양의 실수 x값을 작은 것부터 나열했을 때 n 더하기 일 번째 값이 된대요. 그래서 문제를 참 재밌게 냈죠. 이렇게 해서 그러니까 에이엔이 이제 귀납적으로 정, 어, 정의됐죠. 에이엔이 딱 정해졌을 때는 에이엔 더하기 일은 요걸 만족하는 x값 중에서 양수 중에서 x값 중에서 n 더하기 일 번째 값을 찾아오라는 얘기가 되겠죠. 자, 첫 번째 에이원이 영일 때 에이투, 에이쓰리 값을 구하라겠죠. 자, 주어진 식을 코사인으로 쓸게요. 코사인으로 쓰면 어떻게 되죠? 요거는 이제 요거를 코사인으로 쓰면 구십 빼기 요놈이 되겠죠. 코사인 구십 빼기 요놈이 되겠고, 그 다음에 요건 꼭 외우시기 바랍니다. 사인 x랑 사인 y랑 같으면 어떻게 되죠? 요거를 풀면 어떻게 되죠? x랑 y랑 같아도 좋겠고, 물론 이제 삼백육십 도의 차이는 나도 상관없겠죠. 아니면은 두 개 엑스와이가 이렇게 있어도 상관없잖아요. 두 개 더한 게 백팔십 도가 되겠죠. 두 개 더한 게 백팔십 도가 되겠고, 삼백육십의 배수 차이 나는 건 상관없겠죠. 요거 둘 중에 하나만 만족하면은 어, 된다는 거 알 수가 있겠고, 아니면은 어, 다른 방법은 또 뭐가 있죠? 다른 방법은 자, 코사인 x는 코사인 y, 요거는 어떻게 풀면 되냐면 코사인 그래프를 죽인 애를 마이너스 백팔십 도 백팔십 도까지 그리면 이게 값이 같으려면 요렇게 같을 수도 있고 그냥 같아도 되겠죠. 그래서 요거 풀면은 x랑 y랑 같아도 좋겠고 삼백육십의 배수 차이는 나도 상관없겠고, 아니면은 부호 차이 나도 상관없겠죠. 삼백육십의 배수 차이 나도 상관없겠고, 그럼 코사인 요놈과 요놈이 같다겠으니까 이 각과 이 각이 같다고 놓은 다음에 삼백육십의 배수 차이 나도 상관없겠고, 이 각과 이 값이 부호 차이 난 다음에 부호 차이 난 다음에 삼백육십의 배수 차이 나도 상관이 없겠죠. 그리고 이 공식 반드시 외우시기 바라겠습니다. 이 공식 반드시 외우시기 바라겠고, 자, 그러면은 이거 정리하면 어떻게 되죠? 이거 정리하면은 여기서 이제 마이너스 x고 x니까 넘기면 x가 되겠죠. x가 되겠고, 나머지 이쪽으로 넘겨서 정리하면 이런 식으로 얻을 수가 있겠고, 아, 요, 요게 이제 이런 식으로 얻을 수가 있겠고, 이분의 삼 에이엔은 지워지니까 이런 식으로 얻을 수가 있겠고, 요거는 이제 넘기면 이쪽으로 넘기면 삼 엑스가 되겠죠. 나머지 다 이쪽으로 넘기고 삼으로 나눈 거. 그래서 이분의 파이가 육분의 파이가 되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얻을 수가 있겠고, 그래서 x값은 요것이 돼도 좋고 요것이 돼도 좋은데 요걸 만족하는 어, 양수 중에서 이제 n 더하기 일 번째로 작은 것이 어, a n 더하기 일이 되겠죠. 이렇게 되는데 n이 일일 때 먼저 해볼게요. n이 일일 때면 지금 에이원이 얼마라겠죠? 에이원이 영이라 했기 때문에 n이 일일 때 요거 두 개 쓰면 어떻게 되죠? x가 어, 에이원이 영이니까 이렇게 되겠고 이렇게 되는데 요거를 만족하는 x값 중에서 두 번째로 작은 게 x값이 에이투가 되겠죠. 그럼 제일 작은 게 누가 되죠? 제일 작은 거는 얘가 영일 때, 얘가 영일 때, k가 영일 때 삼십 도가 첫 번째로 작은 각이 되겠고, 두 번째로 작은 각은 얘가 영일 때 구십 도가 되겠죠. 구십 도가 되니까 에이투는 구십 도가 되겠고, 그럼 이제 n이 이일 때는 어떻게 되죠? 에이 이일 때는 여기다 이제 여기다 에이투 집어넣으면은 얘가 구십이 되니까 육분의 파에다가 어 구십 도 하면 어떻게 되죠? 삼십 더하기 구십이 백이십 도가 되겠죠. 백이십 도에다가 백이십 어, 케이배를 빼주겠고, 어, 또는 이거 또는 이것이 되겠죠. 요거를 만족하는 양수 x 중에서 세 번째로 작은 값 에이쓰리가 되겠죠. 그럼 제일로 작은 게 얼마가 되죠? 여기가 제일로 작은 거는 어, 여기서 나오겠죠. 여기서, 여기서 제일로 작은 건 얼마냐면 k가 영일 때 백이십 도가 되겠고, 어, 두 번째로 작은 건 이백사십이 되겠고, 여기서 제일로 작은 건 k가 영일 때 구십 도가 되겠고, k가 마이너스 일일 때 뭐 사백오십 도가 되니까 제일 작은 게 이거고, 두 번째로 작은 거 이거, 세 번째로 작은 게 이거란 걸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삼분의 사 파이가 답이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고, 이번에는 에이투가 에이원 더하기 육분의 파이, 에이원에다 삼십 도 더한 게 에이투가 되기 위한 첫째 항 에이원의 조건을 구하라겠죠. 지금 이제 x가 요거 또는 요거를 만족하는 것 중에서 두 번째로 작은 양수가 에이투가 되는데 그 두 번째로 작은 양수가 요것이 돼야 된다겠죠. 요것이 돼야 된다니까 어, 다음 세 가지 경우를 생각해 볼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음, 요게 이제 제일 작은 게 구십 도가 되잖아요. 구십 도가 되겠고, 지금 요거는 어떻게 되죠? 요거 지금 요거는 요 녀석이 이제 두 번째가 두 번째로 작은 게 이 녀석이 돼야 되니까 요 녀석은 요거 구십 도가 제일 작은 거고, 그 다음 작은 건 구십 도 하기 삼백육십 도가 되겠죠. 삼백육십 도가 되니까, 그러니까 이게 두 번째로 작은 거 되려면 이게, 이게, 이게 제일 작은 것이 되고, 두 번째로 작은 건 이 녀석이 돼야 되니까 k가 영일 때 이 녀석이 돼야 되니까 이 녀석은 구십 도보다 크고 이게 이제 요거 사백오십 도, 사백오십 도보다 작거나 같으면 이 녀석이 두 번째로 작은 녀석 되겠죠. 근데 또 뭐도 만족해야 되냐면 요게 이제 요게 이제 K가 K가 지금 일일 때 값이잖아요. K가 일일 때 값인데 요 값은 음수가 되겠죠. 양 그러니까 이게 첫 번째가 돼야 되니까 요 요게 이제 첫 번째가 되면 안 되니까 요거는 영보다 작거나 같아야지 요게 이제 첫 번째로 안 오고 여, 여기서 어 여기 그러니까 K가 일일 때 첫 번째로 안 오고 영일 때 첫 번째가 오려면 어 일일 때는 이제 영보다 작거나 같아야지 어 양수가 안 되겠죠. 이 두 조건을 만족해야겠고, 그래서 여기서 에이원의 범위 구하면 어떻게 되죠? 구십에서 삼십 빼니까 육십 도가 되겠죠. 삼십, 어, 육십 도가 되겠고 에이원이 여기서는 얼마죠? 사백오십 도에서 어, 삼십 도 빼니까 사백 얼마가 되죠? 사백이십 도가 되는데 이건 너무 크겠고 이쪽은 생각할 필요 없겠고, 이쪽에서 어, 지금 삼십 도에서 백이십 도 빼니까 마이너스 구십이니까 넘기면 구십이 되잖아요. 그래서 구십 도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게 어, 답이 되겠고, 두 번째 케이스는 I, 이 녀석이 첫 번째 작은 게 이게 구십 도인데, 첫 번째 작은 게 구십 도인데 이게 이제 첫, 제일 작은 게 어, 구십 도로 겹쳐버려요. 구십 도로 겹쳐버리고, 그러니까 이제 K가 일일 때가 제일 작은 것이 되겠고, K가 영일 때로 두 번째 작은 것이 되는데 두 번째 작은 게 이것 되면 되겠죠. 이것이 여기 이거 두 번째로 작은 거 사백오십 도보다 작으면 되겠죠. 사십, 사백오십 도보다 작거나 같으면 이게 두 번째로 작은 것이 되겠죠. 구십 도는 첫 번째로 작은 거 겹쳐버리고, 계산하면 여기서 A가 백팔십 도 나와요. 에이원이 백팔십 도 나오겠고, 백팔십 도는 요걸 만족한다는 걸 알 수가 있겠고, 그래서 답은 어, 요거랑 요거 두 개가 답이 되겠고, 세 번째 경우는 어떻게 되냐면, 세 번째 경우는 지금 얘가 이제 그러니까 요 녀석이 그 여기서 첫 번째, 두 번째가 다 여기서 나오는 거죠. 첫 번째, 두 번째가 다 여기서 나오는 건데, 첫 번째는 요게 되겠고, K가 일일 때, K가 영일 때는 이제 요거 되는데 요거 나오는데 이게 첫 번째가 구십 도니까 첫 번째보다 작거나 같아야겠죠. 그러면은 첫 번째, 두 번째가 다 여기서 나오고 그 두 번째가 이렇게 되는 케이스가 되는데, 요거를 만족하는 에이원의 범위는 없다는 거 금방 알 수가 있겠죠. 에이원이 이게 얼마보다 커야 되죠? 이게 백이십 도에다가 삼십 도니까 구십 도보다 커야겠죠. 구십 도보다 커야 되는데 얘는 어, 구십 도고 삼십 도니까 육십 도보다 작거나 같죠. 육십 도보다 작거나 같으니까 둘 다 만족하는 게 없겠죠. 그래서 어, 두 가지 케이스밖에 없다는 걸 알겠죠. 에이원의 범위가 이렇게 되거나 에이원의 범위가 이렇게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고, 자, 그 다음 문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에이투가 에이원 더하기 육분의 파이일 때, 지금 이 케이스 말하는 거죠. 이 번 케이스 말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되는 케이스는 지금 에이원이 요거 아니면 백팔십 도였지. 둘 중에 하나인데, 어, 근데 이제 이게 에이원이 에이원 더하기 육분의 파이가 삼분의 이, 이, 삼분의 이 파이보다 작거나 같아야 된대요. 작거나 같아야 된다니까 요 경우는 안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죠. 요 경우는 되는데 요 경우는 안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죠. 이 에이원이 파이니까 여기다 파이 집어넣으면 이거 만족 안 하죠. 그래서 어, 그렇게 됐을 때, 그러니까 일 번 케이스를 말하는 거죠. 요 경, 요 경우가 된다 했을 때, 어, sin an 값을 다 모아놓은 값에 원소의 개수가 될 수 있는 값을 모두 구하라겠죠. 그러니까 에이엔의 사인 값들 다 모아놓으면 이 사인 값들의 원소의 개수가 도대체 몇 개 있냐 이렇게 물어본 거죠. 자, 그래서 이제 에이원이 요거라는 건 이제 문제 설명하면서 설명했죠. 요 경우고 에이원이 파이도 있었는데 요 경우는 안 된다는 거 설명했죠. 그래서 이 경우가 되겠고 이 경우 두 가지로 나눠서 할게요. 첫 번째 경우가 에이원이 육십 도보다 크고 구십 도보다 작을 때랑 어, 이게 구십 도는 따로 떼서 할게요. 이거 두 개 이렇게 나누는 이유가 있어요. 여러분이 이제 쓰다 보면 알겠지만 요 지금 케이스가 두 개 있잖아요. 케이스가 어떤 두 개가 있죠. 지금 x값이 요거랑 요거랑 이 두 개의 케이스가 있는데 이, 이 값이 이제 구십 도가 돼버리면 이 값이 구십 도가 돼버리면 얘랑 얘랑 겹치는 각이 생겨요. 겹치는 각이 생기니까 여기서 겹치는 각이 생기면 안 되니까 그래서 구십 도는 따로 계산하는 거예요. 구십 도는 따로 계산하겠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이제 육십 도보다 크고 구십 도보다 작을 때는 겹치는 각이 없으니까 왼쪽과 오른쪽 그 두 개씩에서 어, 둘 다 만족하는 건 없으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왔다 갔다 하면 되겠죠. 그래서 요 경우 먼저 할게요. 요 경우 먼저 하면 지금 에이투는 이렇게 된다고 이제 문제에서 주어졌으니까 이렇게 되겠고 에이원도 있겠고 에이원은 범위가 이렇게 되겠고 에이투는 이제 이렇게 되겠고 그럼 이제 에이쓰리를 구하기 위해서 이제 여기다 요거 이제 x값이 요거 아니면 요거 아니면 요거죠. 요거 아니면 요건데 에이투가 지금 육분의 파이 더하기 에이원이니까 여기다 육분의 파이 더하기 에이원 집어넣으면 어 삼십 도에다 삼십 도 더하니까 육십 도가 되겠죠. 육십 더하기 에이원 삼분의 이 파이 요거랑 요거 중에서 세 번째로 작은 양수가 에이쓰리가 되겠죠. 세 번째로 작은 양수가 에이쓰리가 되는데 제일 작은 양수는 어떻게 되죠? 지금 에이원이 육십에서 구십 사이니까 요거는 백이십에서 몇 사이죠? 백이십에서 백오십 사이라는 거 알 수가 있겠고 거기서 이제 백이십의 배수를 빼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제일 작은 건 이제 요 K가 일일 때가 제일 작겠죠. K가 일일 때 제일 작겠고 두 번째 여기가 구십 도가 제일 작겠고 K가 영일 때가 세 번째가 되겠죠. K가 영일 때 K가 영일 때니까 요게 이제 세 번째가 된다는 거 알 수가 있겠고 그 다음 이제 네 번째를 구해볼게요. 네 번째는 이제 요거랑 어 요거 중에서 네 번째로 작은 양수가 에이포가 되겠죠. 에이포가 되는데 에이투가 지금 얼마 나왔죠? 에이쓰리가 얼마 나왔죠? 어, 육십 더하기 에이원 나왔으니까 여기다 집어넣으면 이제 이렇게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고 지금 에이원이 육십에서 구십이니까 요 놈은 백오십에서 백팔십이죠. 백오십에서 백팔십 도라는 걸 알 수가 있겠고 그러면은 어, 요거는 이제 구십이 제일 작은 수가 되겠고 그러면은 K가 어, 일일 때가 제일 작은 수가 되겠고 일, 구십일 때가 두 번째로 작은 수, 세 번째 작은 수고 K가 영일 때죠. 영일 때가 되겠고 네 번째로 작은 수는 K가 마이너스 일일 때겠죠. 그래서 마이너스 일일 때 집어넣으면은 요게 이제 네 번째로 작은 수가 되겠고 그래서 육분의 칠 파이 더하기 에이원이 되겠고 그 다음에 이제 이제 다섯 번째 수 구해야겠죠. 다섯 번째 수 구해, 구해야 되니까 요거랑 요거랑 요거 중에 다섯 번째로 작은 수가 에이 파이브가 되는데 지금 에이 포가 요거 나왔으니까 요걸 여기다 콕 집어넣으면 이제 콕 집어넣으면 어떻게 되죠? 삼십 도에다가 요거 몇 도죠? 이백십 도죠? 그러면은 이백사십 도가 되겠고 이백사십 도 더하기 에이 원 되겠고 이렇게 되는데 요거 지금 에이 원이 지금 몇 도와 몇 도 사이죠? 육십 도와 구십 도 사이니까 요 녀석의 범위는 어떻게 되죠? 이게 이백사십 도니까 삼백에서 삼백삼십 도 사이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삼백삼십 도라는 걸 알 수가 있겠고 제일 작은 녀석은 이제 백이십의 배수를 두 번 뺄 수 있죠. 백이십의 배수를 두 번 뺀 것이 있겠고 한 번 뺀 것도 여기 있겠고 여기 구십 도도 있겠고 구십 도도 있겠고 이거 한 번 뺀 거 두 번 뺀 것도 있고 아예 안 뺀 것도 있죠. 안 뺀 거 있겠고 그냥 그냥 요 자체가 있겠고 여기 되겠고 그 다음에 요거 한 번 더한 게 이제 한 번 더한 게 다섯 번째가 되겠죠. 한 번 더한 게 다섯 번째가 되니까 어 그래서 요게 이제 다섯 번째가 되겠죠. 한 번 더한 거 K가 마이너스일 때 요게 이제 다섯 번째가 된다는 걸 알 수 있겠고 이 파이 더하기 에이 원 되는데 그러면 이제 에이 원에서 이 다섯 번째가 어 첫 번째다 이 파이 더한 거죠. 이제 계속 계산하다 보면은 이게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나왔는데 다섯 번째가 여기다 이 파이 더한 거고 여기다 이 파이 더한 게 여섯 번째, 여기다 이 파이 더한 게 일곱 번째, 여기다 이 파이 더한 게 여덟 번째가 되겠고 그 다음에 또 이 파이씩 더, 또 이 파이 더 더하면 아홉 번째, 열 번째, 열한 번째, 열두 번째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고 그래서 가능한 사인 값은 이 파이는 사인 값이 똑같기 때문에 이 사인 값은 요거 네 개 값만 계산하면 되겠죠. 요거 네 개 값만 사인 값 나온다는 걸 알 수 있겠죠. 일단 이 파이 더해봤자 사인 값이 변하지는 않으니까 이렇게 되겠고 그래서 그렇게 되는데 이제 여기서 그러면 이제 값이 네 개냐? 지금 X 에이 원의 범위가 어떻게 되죠? 에이 원의 범위가 삼십, 육십 도보다 크고 구십 도보다 작거든요. 에이 원이 구십 도보다 작거나 같은데 아 구십 도보다 작죠. 구십 도는 이제 빼고 하기로 했죠. 구십 도보다 작은데 그러면은 요거 sin 에이 원은 어떻게 되죠? sin, sin 에이 원은 여기서부터 여기서부터 이제 여기까지 움직인다는 걸 알 수가 있겠고 요거는 어떻게 되죠? 삼십 더하기 에이 원은 구십에서 백이십까지 움직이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움직인다는 걸 알 수가 있겠고 그러니까 이제 여기서 올라가는 데가 내려가는데 여기가 칠십오 도일 때 칠십오 도일 때 여기가 백오 도가 되거든요. 그러니까 칠십오 도일 때 백오 도가 되는데 그때는 겹쳐요. 그러니까 이, 이거 두 개가 겹치니까 이거 두 개가 겹친다는 걸 알 수가 있겠고 그래서 세 개가 되겠고 요 칠십오 도만 아니면 에이 원 칠십오 도가 아니면 네 개가 되는데 여기는 이제 안 겹친다는 것도 잠깐 설명을 해, 해드리면 얘 어떻게 되죠? 육십에서 구십 도까지 움직인데 거기다 육십 도 하면 어떻게 되죠? 백이십부터 백오십이죠. 백이십 도 백오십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니까 여기 안, 안 겹치겠죠. 그 다음에 요건 어떻게 되죠?
요거는 이백십 도니까 이백십 도에다 육십 도 넣으면 이백칠십부터 삼백 도죠. 이백칠십부터 삼백 도니까 이 음수가 되니까 여기서도 여전히 안 겹치겠죠. 그래서 여기, 그러니까 얘랑 얘랑 겹칠 일 없어. 얘랑 얘랑 겹칠 일 없고, 어, 요 녀석만 어, A가 칠십오 도일 때 겹친다는 걸 알 수가 있겠고, 그래서 칠십오 도일 때는 겹쳐서 세 개가 나오겠고, 칠십오 도가 아니면 네 개가 되겠고, 그럼 구십 도일 때 해야 되는데, 구십 도일 때 이제 똑같이 쓰면 돼요. 똑같이 쓰면 같은 방법 쓰면 에이원은 이렇게 되겠고, 에이투는 이렇게 되겠고, 에이쓰리는 요 세 개 중에서 요 값 중에서 세 번째로 작은 수니까 육분의 오 파이 이렇게 되겠고, 요 네 개 중에 네 번째는 요 네 번째 이게 되겠고, 요거 다섯 번째 요게 되겠고, 그렇게 이거 여섯 번째 이렇게 되겠고, 이거 일곱 번째 이렇게 되고, 여덟 번째 이렇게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고, 이렇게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고, 그래서 이제 x값이 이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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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쭉쭉쭉 나온다는 걸 알 수가 있는데, 그러면은 그래서 그 다음에 이제 요거에다가 이제 이 파이 배수 더한 게 이제 어, x 값이 되는데, x, 어, 에이엔 값이 되는데, 그래서 그놈의 이제 사인 값만 계산하면 되겠죠. 사인 값은 계산하면 이제 요 놈에 대한 사인 값만 계산하면 되는데, 어, 요거는 이분의 파이니까 일이 되겠죠. 얘는 백이십 도니까 이분의 루트 삼 되겠고, 얘는 백오십 도니까 이분의 일이 되겠고, 얘는 이백십 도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일, 얘는 몇 도가 되죠? 삼백 도인가요? 삼백 도는 마이너스 이분의 루트 삼이 되겠고, 얘는 삼백삼십 도가 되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되겠죠. 그래서 여기서 일 나오고 여기서 이제 플러스 마이너스 이분의 일과 플러스 마이너스 이분의 루트 삼이 나오겠고, 개수는 다섯 개뿐이다. 이렇게 되는데, 요 마지막 문제는 조금 인하대에서 잘못 낸 것 같아요. 왜냐면은 이게 주어진 시간 안에 이거 다 계산할 수 없어요. 솔직히 주어진 시간 안에 이거 다 계산할 수 없고, 그리고 이것도 정확한 증명이 아니죠. 이게 이제 여기서 이제 이 파이 배수의 배수가 나온다는 거, 그거까지 수학적 귀납법으로 증명까지 해야지 정확한 정답이 되는데, 뭐 거기까지 정확히 정답을 내려면 뭐 이거 한두 시간에 해결될 문제는 아니겠고, 뭐 하루는 줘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 그래서 잘못되지 않나. 인하대 풀이 봤을 때도 그냥 뭐 이게 이제 주기적으로 이게 반복된다는 거에 대한 증명은 없이 그냥 요것만 반복된다 해가지고 이거 나왔으니까 이것만 되고 있고 다섯 개다 했는데 좀 어폐가 있죠. 그래서 인하대에서 조금 약간 난이도에 실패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좀 드네요. 아무튼 수고하셨습니다. 인하대의 꿈 꼭, 인하대의 꿈 꼭 이루시고 훌륭한 의사 되시길 바라겠습니다.